정말 우리가 복을 받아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 많이 들어요. 네. 하나님이 정말 내가 복 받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고민도 많이 들죠. 왜 그럴까? 오늘 함께 이 말씀을 어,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내가 복 받는 걸 원하시는지, 또 내가 복을 받아도 되는 인생인지 그걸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인데 이거는 이 모세가 이 인생의 말미 거의 마지막에 이제 자기의 할 일을 다 마치고 그 어떻게 보면 죽음을 눈앞에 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신년 축복성에서 들었는데 이 유언과 같은 말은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신명기 이십팔 장도 모세에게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 모세가 마지막 백성들에게 이제 자기가 마음에 담고 있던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도 자기가 그동안 경험했던 모든 신앙의 어떤 이런 정수들을 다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 뭐가 있냐? 오늘 본문이 있는 거죠. 그 본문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라. 근데 뭐 어떻게 복을 받냐면 뭐 너가 복을 받고 가족이 복을 받고 가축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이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가 복을 받을지를 깨달을까? 모세가 그걸 고민하다 보니까 이걸 계속 말하는 거죠. 너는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이렇게도 복을 받고 저렇게도 복을 받는다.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요, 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있느냐? 이 정말인가? 할렐루야. 네, 그죠? 이 진짠가? 나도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느냐? 첫 번째, 여러분, 내가 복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할렐루야. 어찌 아멘이 안 나오지? <laughs> 음, 좋은 얘기인데, 그죠? 나는 누구라고요? 복받을 뭐가 있다고요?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라는 겁니다. 내가 복받을 자격이 있다. 우리는 먼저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이런 경험이 있어요. 요즘 방학하니까 제 삶이 너무 괴롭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저는 방학이 없었으면 좋겠어. 아이들이 네 시간이나 아침마다 막 늦잠 자고 그러니까요, 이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옛날에는 뭐 다 같이 학교 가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딱 씻고 준비해서 학교만 보내면 뭐 다 밥 주고 했는데, 지금은 뭐 제가 이 교회 올라 그러면 밥도 챙겨줘야 되고 애들 뭐 잘 먹었나 확인도 해야 되고 여간 골치 아픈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큰딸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서연아, 꼭 동생 좀 잘 좀 챙겨라. 근데 우리 딸이 또 말을 잘 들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없으니까 아이들 이렇게 간식도 챙겨주고 밥도 챙겨주고 먹으면 잘 치워줍니다. 하루는 제가 그걸 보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갑을 딱 꺼내서 이, 보니까 만 원짜리 갖고 오만 원짜리가 있더라고. 아유 주여. <laughs> 타이밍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아빠 자존심에 그걸 딱 꺼내가지고 얘 딱 줬어요. 그 우리 딸이 펄쩍 뛰면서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쓱 보더니 만 원짜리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오만 원짜리 나오니까 쓱 보더니 아빠 됐어 이러는 거예요.
어우. <laughs> 그래서 얘가 오천 원짜리로 착각했나? <laughs> 그랬는데 제가 가만 보니까 첫 번째는 아유 우리 아빠 돈도 없는데 내가 이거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이런 생각한 것 같아. 내가 동생들 밥 먹인다고 이렇게 큰 돈 받아도 되나? 그러니까 우리 딸이 조금 이게 애늙은이 같은 게 있어요. <laughs> 애 같지 않고 뭐 사 먹으라고 돈 주면 별로 그걸 안 좋아하더라고. 그러니까 큰 딸이 제가 이렇게 뭐 그냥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주면 덥석 받을 텐데 오만 원짜리 주니까 이렇게 큰 돈을 내가 받아도 되나? 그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그런 눈빛을 보는 이 아빠의 또 마음은 어떠냐? 어휴 우리 딸 쳐들어서 오만 원 굳었네. <laughs> 이럴 것 같은데 안 그렇더라고요. 기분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네. 제가 도대체 왜 저런 생각을 하지? 우리 집이 넉넉하다고 생각했으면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내가 너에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했는데 아유 하나님 좋댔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어이구 너 철들었구나 이럴 것 같죠? 그 기분 썩 안 좋아요. 얘가 나를 잘 모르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능력이 많으시고 부유하신 분이라 그랬는데 내가 지갑에 돈이 없는 줄 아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우리 하나님도 기분이 썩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아빠가 딸에게 오만 원짜리 용돈 주는 거는요, 너는 그만한 가치가 있어, 너는 그렇게 잘 살아왔어, 이거 꼭 따져서 주는 게 아닙니다. 시험 봐가지고 너 백 점짜리야, 구십 점짜리야, 오만 원짜리야, 이거 따져주는 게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딸이 좀 말썽 피우고 사춘기라고 반항도 해도요, 그 오만 원밖에 가치가 없습니까? 그 정말 따지면요, 오히려 오만 원이란 용돈이 훨씬 적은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느냐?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나? 내가 그렇게 똑바로 잘 살아왔나? 내가 이렇게 기도 많이 했나? 이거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때로는 뭐 거짓말도 좀 하고 할렐루야, 죄도 좀 짓고 <laughs> 예배도 좀 빠지고, 그럴지라도 우리가 그런 축복과는 비할 수 없을 만큼 우리 하나님께는 더 귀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찌나 귀한지 독생자의 생명까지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그걸 종종 까먹고, 아유 하나님 됐어요, 하나님 돈도 없으신데 뭐 그런 걸 줘요, 그러고 앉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그런 우리의 생각을 깨려고 오늘 본문 보세요. 뭐를 해도 복 받는다는 거예요. 먹어도 받고 뱉어도 받고 만나도 받고 헤어져도 받고 나가도 받고 들어와도 받고, 우리가 뭘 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무얼 하든 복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할렐루야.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다 받아 누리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 방법을 찾으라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그런 자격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라는 겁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어떤 하나님께 있어서 어떤 존재인지를 꼭 깨달으시고요, 이 귀한 예비된 은혜를 다 받아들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경은 이런 말씀을 이렇게 주시는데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럼 여기서 어떤 아멘이 나와야 되냐면, 아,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귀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채찍에 맞으시고 피 흘리시까지 내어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걸 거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 나만 없었으면 그럼 우리 주님 고통 안 받았을 텐데. 할렐루야. 뜨끔하십니까? <laughs> 그런 생각을 몰아내야 돼요. 그건 부모가 원하는 생각이 아닙니다. 어떤 부모가 자식이 어유 엄마 나만 없었으면 엄마 아빠 호강하고 살 텐데, 할렐루야, 듣기 좋으세요? 어유 우리 아들 철 들었네, 우리 딸 별걸 다 하네 이러세요? 저놈이 뭘 잘못 먹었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된 은혜를 주기 위해서 가장 귀한 것도 아낌없이 주셨다 얘기하는데 거기다 대고 우리가 어, 그럼 하나님 저만 아니었으면 예수님 고통 안 당했겠네요. 이거 아주 엉뚱한 생각이에요. 주님의 뜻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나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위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부요함을 싫어하시느냐, 시기하시느냐, 질투하시느냐, 그 성경을 안 읽어봐서 그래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가난한 자 가운데 보내신 이유가 뭐냐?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요한 삶을 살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뭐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얘기하시던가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당했기 때문에 너는 부유해야 된다, 너는 나음을 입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 이미 우리는 이 모든 인생의 저주, 가난의 저주, 질병의 저주 다 끊어냈습니다. 그 자격을 이미 얻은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자격을 이미 얻은 거예요. 나는 자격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해보실까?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자격이 있습니다. 아니, 목소리가 왜 기어 들어가요? <laughs> 다시 더 크게. 자, 시작. 나는 자격이 있습니다. 무슨 자격이 있으세요? 그렇지. 이렇게 나와요. 어휴, 할렐루야. 박수. 네. <laughs> 아유, 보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는 복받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인데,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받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죠? 이건 과정이 아닙니다. 이미 다 끝났어요. 우리는 원래 죄의 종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버리시는 순간 그 권세가 깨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의인이 된 거예요. 나는 의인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나에겐 자격이 있고 내가 죄에서 해방되어 의인이 되었다. 이 순간 우리의 또 마음속에 어떤 유혹이 파고드느냐? 그래, 너 잘났다. 이런 유혹이 파고드는 거예요. 마귀는 참 똑똑해. 그래서 내가 한순간도 이 하나님의 뜻에서 이 삐끗하는 순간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언제든 이 우는 사자와 같이 날 덮친다는 거예요. 아, 나는 자격이 있구나. 나는 복을 누릴 수 있구나. 이미 다 저주는 끊어졌구나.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역시 나는 대단해. 이런 순간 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어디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뭐 많이 있겠지만 저는 기초라는 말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뭐냐? 기초가 중요합니다. 왜요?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가지가 두껍고 풍성하고 열매가 많아서가 아니라 뿌리가 깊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답이 거기 있어요. 뿌리가 깊으면 돼요. 그럼 그 뿌리가 뭡니까? 기초예요, 기초. 그럼 그 기초가 뭐냐? 내가 잘 된 거, 내가 복 받는 거, 내가 치움받는 거, 내가 은혜 받는 거 다 뭐 때문이라고요? 아, 하나님의 약속이 내 인생의 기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뿌리 깊은 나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인생을 나 혼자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나 혼자 원해서 이 땅에 와서 이 땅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바라, 내가 나를 바라보면 우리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전혀 모르는 그런 존재거든요. 근데 그걸 언제 깨닫느냐? 내 인생이 하나님으로 통해 비롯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을 알면 그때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인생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왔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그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내 인생이 시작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의 기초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 우리 인생의 기초가 나라면 이 문제가 커져요. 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철석같이 믿을지 모르겠지만, 할렐루야, 사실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밥 먹으면서 아우, 오늘 다이어트 좀 해야지. 잘 되시던가요? 다이어트는 항상 미래적인 특징이 있어요. 오늘은 절대 못해. 내일 할 수 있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그죠? 뭔가 마음으로 아무리 굳건히 내가 마음을 다져도 그 절대 안 이루어져요. 왜? 나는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연약한 존재가 그 연약함을 기초로 해서 이 인생을 쌓아 올리면 그 버텨내겠습니까? 다 무너져 버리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변함이 없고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우리는 말로 하고도 잘 안 지키잖아요. 말로 안 되니까 너 각서 써, 도장 찍어, 지장 찍어, 공증 받아, 뭐 별게 다 나오는데 하나님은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술을 통해 말씀이 선포되면 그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아, 그만큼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위에 내 인생을 쌓았더니 어떻게 되더라? 내가 복을 받더라. 지금 그거 말하는 겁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복 주리라 생각하시면요, 그걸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과정을 우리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아유, 나 좀 도와줄래? 나도 힘이 없었어. 이런 말씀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반석 위에 집을 짓든 모래 위에 집을 짓든 사실 집 모양은 똑같습니다. 설계 도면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이쁘게 디자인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짓든 모래 위에 집을 짓든 아름다운 집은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언제 반석 위에 집을 짓냐 모래 위에 집을 짓냐 이게 차이가 나죠? 거센 풍랑이 불 때, 거센 바람이 몰려올 때 반석 위에 집은 집은 튼튼하게 버텨내지만 아무리 아름다운 집이라도 모래 위에 집은 집은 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지금 보면 다 아름다운 집 같아. 아우, 저 사람 디자인 잘했네. 이 층 집 잘 지었네. 이건 보여요. 근데 그 사람이 실제로 반석 위에 집을 지었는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는지는 언제 안다고요? 그 인생이 거센 풍랑 가운데 놓일 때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몰라요. 지금 보십시오. 어디 잘 보이시나요? 잘 모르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약속의 말씀을 철석같이 믿고 인생의 거센 풍랑 속에서도 든든히 버티더라는 거예요. 이야, 저 사람이 저런 믿음이 있었어? 그 순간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야, 복을 받겠구만. 그 누구도 부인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인 거지 그 사람 때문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 위에 내 인생을 잘 쌓아 올리면 어떤 삶을 산다? 복을 받는 삶을 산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고 그 위에 집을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누구라도 성경의 말씀을 나의 것이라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여긴 어떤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격이라는 것은요, 보통 조건이 필요해요. 내가 너에게 자격을 줄게 이러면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너 공부 잘하니? 운동 잘하니? 얼굴 잘생겼니? 못생겼니? 뭐 별거 다 하잖아요. 그죠? 네.
우리 셋째 딸이 지금 초등학교 이제 삼 학년 올라가는데 초등학교 입학하자마자 남자친구가 있었대요. <laughs> 제가 그걸 엊그제 알았는데 그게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너 앉아봐. 네 이름이 뭐야? 아버지 뭐 하시니? <laughs> 나이 몇 살이니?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왜 그래요? 내 딸의 남자친구의 자격을 얻으려면 뭐 이정한 조건은 필요하지 않겠어? 이게 대박 생각이 나는 거죠. 그죠? 네. 그게 우리 인간의 이 생리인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 내가 너를 복주리라. 그 다음에 뭐 첫째는 이렇게, 둘째는 저렇게, 셋째는 저렇게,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 누가 어떻게 지켜냅니까? 아우, 하나님 저 복 안 받고 말래요. 이 말 절로 나오지. 근데 다행히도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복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여기 딱 하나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야, 저게 진짜 되는 거야? 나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뭐라고 말했죠? 나에게 자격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마귀가 지금도 속삭이는 게 뭐예요? 야, 네가 자격이 어디 있어? 네 자신을 봐. 여기 속아가지고 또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럼 과거에 막 이래 떠오르죠. 뭐가 떠오릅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하지 마세요. 네, 부끄럽습니다. 그죠? 네, 별게 다 떠올라요. 야, 내가 이런 말을 했어? 내가 이때 이런 행동을 했어? 어, 내가 복을 받아도 될까? 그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런 마귀의 유혹 때 내 자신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때도 뭘 바라봐야 되죠? 우리 인생의 기초는 어디 있다고? 하나님의 약속만 보세요. 약속만. 네. 아니, 쟁기를 들고 내가 앞으로 나가는데 네가 지금 농사 지을 자격이 있어? 네가 추수할 자격이 있어? 하면 어때요? 자격이 없지. 내가 뭐라고 그런 생명의 열매를 먹을 수 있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농사 짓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다 주셨잖아. 믿고 눈물로라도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거둔다고 했잖아요. 그거 다 내 거예요. 다 내 거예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갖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또한 두 번째는 여러분, 내 자신, 하나님의 축복이 내 자신의 모습에 달려있다고 하는 그 유혹을 이기셔야 돼요. 내가 뭘 잘했지? 내가 복받아 어떤 자격을 얻었지? 그거 따지는 순간 다 무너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은요, 오직 은혜의 선물이라고 성경은 누누이 강조하고 있어요. 왜 은혜의 선물입니까? 아무 공로 없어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자격이라는 것은 사실 말이 좋아 자격이지 자격을 내가 얻은 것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날 부르시더니 너에게 자격 있다 말씀해 주시니까 아, 내가 자격이 있나 보다 라고 여기는 것뿐이에요. 근데 그 모든 과정 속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나는 아무 한 것이 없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매를 맞으시고 멸시당하시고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셨다는 거죠. 그 피 흘린 값으로 내가 자격을 얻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주님이 고통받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 하는 순간 그 일은 나랑 아무 관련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나를 위해 돌아가셨구나, 나를 위해서 매를 맞으셨구나, 이걸 믿는 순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물론이거니와 부활의 영광까지도 나의 것이 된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믿음만 있으면 돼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성경의 말씀 그대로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이 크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차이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나는 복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내 것을 얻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든든한 반석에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의 꿈을 세우시고 소망을 세우시고 기도의 제목을 세우실 때마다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요. 다 나의 것이다. 굳게 믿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월인가요? 우리 마지막 찬양 예배 드릴 때는요, 이걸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런 복 받았습니다. 이런 응답 받았습니다. 뭐 굳이 꼭 시키지 않아도요, 여러분 <laughs> 꼭 그런 걸 저에게 보내주세요. 아, 제가 이런 제목을 기도했는데 정말 이천이십사 년은 응답해가 됐네요. 축복하게 됐네요. 그 귀한 은혜를 풍성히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며 우리가 믿음의 꿈을 세우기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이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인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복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나의 것이 될 것을 믿음으로 붙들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귀한 믿음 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괴롭히는 인생의 많은 문제들, 하나님의 그 앞에 낙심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기도의 제목으로 바꿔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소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주님 만나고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